자, 어, 응용역학 어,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아, 정정보, 어, 여러분들 뭐 알다시피, 자, 어, 우리가 이제 그 토목 구조물, 뭐 건축 구조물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구조물을 우리가 아, 정정 구조물이 있고 부정정 구조물이 있습니다. 그 구분에, 구분하는 내용들은 우리가 법 내용에 들어가서 설명기로 하고, 자, 먼저 아, 그러한 아, 정정보 종류는 크게 크게 뭐다? 네 가지입니다. 하나가 아, 단순보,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캔틸레버보, 어, 그 다음에 아, 내민보, 어, 그 다음에 게르바보가 되겠습니다. 자, 아, 단순보를 요, 요 그림을 잘 봅니다. 자, 이, 자, 이 부분이죠. 예. 아, 삼각형, 아, 삼각형으로 이렇게 표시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아, 힌지, 어, 이것을 힌지 지점 이렇게 말합니다. 지점. 그 다음에 자, 동그라미에 또 이렇게 술 하나 꺼져 있죠. 자, 이것을 우리가 아, 롤라 지점 이렇게 말합니다. 롤러, 롤라 지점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래서 아, 힌지 지점은 우리가 이때 반력이 두 개, 두 개 이렇게 존재합니다. 그래서 어, 연, 이 경우에 연직 방향, 또 이 경우에 수평 방향. 그래서 어, 수직 반력, 또 수평 반력. 그 다음에 롤라 지점은 반력이 한 대 이렇게 존재합니다. 아, 되겠죠. 그래서 자, 힌지 지점, 그 다음에 롤라 지점. 자, 그 다음에 아, 캠, 아, 그래서 이제 어, 단, 아, 단순보를 이야기할 때에서 일 단, 그러니까 일 단을 한쪽 끝을 말합니다. 일 단. 일 단 힌지 지점, 타단 뭐 또는 다른 뭐 타, 타단 롤라 지점. 그러니까 힌지 지점, 일 단 힌지와 타단 롤라 지점을 가진 보를 아, 단순보다라고 정의 내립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캔틸레버 보는 자, 자, 여기, 이렇게 이제 선 그어가지고 이렇게 빗금 쳐놨죠. 자, 우리가 이러한 것은 약속이죠. 예, 이거는 이제 고정 지점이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고정 지점. 그래서 고정지점에서는 뭐다? 수직 반력, 수평 반력, 모멘트 반력 세 개의 반력이 존재합니다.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힌지 지점에서는 두 개의 반력, 수직, 수평 반력, 예, 그 다음에 롤러는 뭐다? 예, 수직 반력. 그 다음에 고정 지점에서는 수직, 수평, 모멘트 반력 세 개가 되겠죠. 자, 그래서 반력 개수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예. 그 다음에 아무것도 없죠. 이것을 우리가 아, 자유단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래서 아, 캔틸레버 보는 뭐다? 일 단 고정, 타단 자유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아, 내민보죠. 내민보인데, 자, 이 부분은 내밀었죠. 뭐 왼쪽으로 내밀어도 관계없습니다. 이때 아, 이때 내민 부분을 가진 보가 내민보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결바보가 되는데, 자, 원래는 뭐다? 원래는 이제 이 보가, 원래는 이 보가 자, 이렇게 된 거죠. 자, 이 그림 그대로 보면은 저희가 어, 롤라 지점, 네. 그 다음에 여기가 힌지 지점, 그 다음에 여기 또 롤라 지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뭐다? 이게, 어, 경간수를 보겠습니다. 이것이 일 경간, 이 경간, 삼 경간입니다. 삼 경간, 원래가 이 보가 삼 경간 연속보입니다. 이것은. 이것이 원래, 어, 삼 경간, 어, 연속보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면 이때, 이 삼 경간 연속보를 우리가 이제, 아, 부정정보다, 이건 우리가 부정정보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자, 물론 이때, 아, 부정정 차수는 뭐다? 차수는 이것이 이 차 부정정이 됩니다. 이런 것도 나중에, 아, 본 내용 때 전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아, 결바보에 대한 개념 정의가 되겠습니다. 자, 부정정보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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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때, 자, 이제 중요한 건 이거죠. 아, 여기 보면 내가 요 부분들 있죠. 자, 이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이때 이것을 힌지, 힌지, 어, 절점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도, 아, 힌지, 절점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 이런, 아, 이것은 뭐라, 아, 이것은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롤라 지점이죠. 이때. 이것은 우리가 롤라 지점 등. 뭐다? 이거 뭐다? 이것은 삼각형이죠. 힌지 지점 이렇게 했죠. 자, 아, 지점은 뭐다? 지점은 땅하고, 그러니까 지면이죠. 땅하고 맞닿은 점이다라고 생각, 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건 뭐 힌지 절점이죠. 힌지 절점 이렇게 말합니다. 힌지 절점. 힌지로 결합된 뭐 절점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아, 이 절점은, 아, 절점 원래 뜻이 뭐다? 어, 절점은 아, 부재와 부재와 부재의 연결점을, 연결점을 절점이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자, 부재하고 부재의 연결점을 절점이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힌지절점, 힌지절점 됐죠? 이렇게 정리하고, 야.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결과, 어, 다시 이제 본 내용, 어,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결바보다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부정정보를, 부정보를 힌지절점을 넣어서, 힌지절점을 넣어서 정정보로 만든 보를 결바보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면은 힌지절, 그러니까 결바보로 만들기 위해서 힌지절점이 몇 개가 필요한가라는 이야기죠. 그것은 뭐다? 바로 부정정 차수만큼이죠. 부정정 차수만큼의 힌지절점을 넣어서 정정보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이것이 따라서, 자, 이 경우에 삼경간 연속보인데, 삼경간 연속보는 이 차 부정정이다. 따라서 정정보로 만들기 위해서 불가피하게 결바보로 갈 수밖에 없다. 그럴 때 부정정 차수만큼의 힌지절점 두 개를 넣으면은 이렇게 정리하면 뭐다? 바로 결바보가 되면서 정정구조물로 된 것이다. 아, 되겠죠? 예. 요 개념들을 아, 가지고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예.
자, 아, 이것이 정정, 그, 어, 정정보, 정정보의 종류죠. 아, 정정보의 종류는 딱 네 가지밖에 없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아, 단순보, 캔틸레버보, 아, 내민보, 그 다음에 결바보 네 가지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전부 다, 아, 부정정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정상적인 구조물에서는. 자.